와, 드디어 도착했다. 갓겜을 한번 시작해볼까? 룰루룰루루 It's a beautiful day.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아직도 닌텐도를 못 키고 계시다고요? 그러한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닌텐도 초기 세팅. 저는 스위치박스입니다. 제가 멍청하지만 일단 핸드폰 케이블로는 충전이 안됩니다. 넣어도 들어가질 않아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정품 충전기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저처럼 뒤로 꼽아도 안 돼요. 정확하게 정면으로. 이 상황에서 잠시만 기다리시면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스위치 로고가 뜹니다. 조이콘을 연결하라고 뜰 거예요. 그러면 하란대로 조이콘을 이제 왼쪽, 오른쪽 가지고 오셔서 연결을 하시면 돼요. 생각보다 조금 빡빡하더라고요. 처음 연결이라 그런지 좀 익숙하지도 않고 빡빡한 감이 있었어요. 드디어 화면이 떴네요. 와, 아름답습니다. 드디어 화면이 떴습니다. 처음은 언어 설정 화면이에요. 당연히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어로. 저는 이때 터치 눌러보면서 처음 알았어요. 터치가 된다는 걸. 근데 한국이 국가, 지역 설정에는 없어서 그냥 미국, 일본어를 못해서 미국으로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유저 라이센스인데, 그 뭐 회원가입할 때 보면은 약관에 동의하시겠습니까? 이런 거 읽어보실 분들은 읽어보시고, 읽으셨으면 체크 후 넥스트. 인터넷 연결을 체크하더라고요. 집에서 사용하는 이제 와이파이 잡아서 사용을 등록하기 전에 미리 사용을 잡는 것 같아요. 뭐라는 거야? 무튼 이렇게 연결이 완료되고 나면 다음 표준 시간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서울에 살고 있으니까 서울을 찾아 떠납니다. 두두두두두두두. 뭐 부산에 사셔도 서울로 되어 있으니까 대표 도시로 되어 있어요. 거기를 체크하시면 한국의 시간으로 뜨게 됩니다. 서울 찾았죠. 띠. 커넥트 티비, 티비랑 연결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이런 거 할 시간 없습니다. 갑자기 저한테 조이콘을 빼라고 이렇게 지시를 하더라고요. 아까는 끼라더니 이게 무슨 똥개 훈련인지.
자세히 보시면 이 뒷면에 버튼이 조이콘을 고정하는 버튼인데 저것을 누르고 빼는데 이게 뻑뻑해요. 좀 확 빼다가 기기를 날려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처음 빼시는 분들은 주의하여 빼셔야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잡으라고 하더라고요. 요 다음 순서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라는 대로 하고 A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는 거치 모드, 이게 무슨 튜토리얼 같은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이 닌텐도 스위치의 기능을 설명해 주는 것 같은데, 어, 거치 모드를 하려면 이 엉덩이 단점이죠. 요거 충전기를 빼야 돼서 일단 뺐습니다. 그리고 제가 손톱이 없어서 거치 모드를 막 이렇게 빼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좀 잘 고정이 되어 있어서 막 안 빠져서 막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졌어요. 드디어 이제 나의 캐릭터 프로필을 등록하는 겁니다. 여-, 여러 가지 캐릭터가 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Other Custom을 눌렀어요. 어, 쭉 보다 보니까 제가 재밌게 했던 그 닌텐도 동물의 숲 너구리 아저씨, 나쁜 놈이죠 이거. 돈 내도 내도 계속 갚으라 그러고, 이렇게 색깔도 바꿀 수 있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닉네임, 이 기계에 프로필 등록을 할 닉네임을 설정하는 건데 뭐 본인 이름이나 간단한 닉네임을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갑을 끼고 있어서 오타가 좀 많이 나는데 제가 스위치벅스로 하려고 그랬는데 글자 수가 하나 모자라더라고요. 열 글자까지 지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드디어 등록이 완료됐어요. 닌텐도 어카운트를 만들 거냐고 뜨는데 later, 일단 키는 게 중요하니까 다음에 만들기로 하고, 자녀 보호 모드, 자녀 보호 모드 뭐 그런 건데 저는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스킵을 했습니다. 드디어, 아, 잘못 눌렀어요. <laughs> 뭐 완료가 되면은 어플에 등록하는 뭐 그런 기능도 있나봐요. 그걸 할 수 있고, 이렇게 다 등록이 되면 막 조이콘에 홈 버튼을 누르면 메인 화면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은 끝마쳐졌고, 뭐 안되는 부분이나 문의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성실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